시카고 등호 사인 연합뉴스, 김현통신원 등호 사인 영원한 오빠 밴드 본 조비가 로큰롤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다. 로큰롤 명예의 전당 조직위원회는 13일 현지 시간 데뷔한 지 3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변함없는 인기를 누리고 있는 하드록 밴드 본 조비, 활동기간 1983 물결표 사인을 비롯 영국 록밴드 무디 블루스, 1964 물결표 사인 1973, 1978 물결표 사인 와 다이어 스트레이츠, 1977 물결표 사인 1988, 1991 물결표 사인 1995, 더 카스, 1976 물결표 사인 1988, 2010 물결표 사인, 니나 사이먼, 1954 물결표 사인 2003, 을 2018 헌액 대상자로 발표했다. 시스터 로제타 타프, 1919 물결표 사인 1973, 는 초기 로큰롤 형성에 기여한 인물로 선정돼 함께 헌정된다. 특히 본 조비는 팬 투표에서 116만 2146표를 얻어 1위에 올랐다. USA 투데이는 본 조비는 1억 3천만 장 이상의 기록적 앨범 판매고를 올리고 록밴드로서는 드물게 전 세계 어디서든 초대형 콘서트 입장권이 매진되는 인기를 누려왔으나 오랫동안 최종 낙점을 받지 못했었다고 전했다. 2018 헌액 대상자 발표 후 본 조비 리드 싱어 존 본 조비 55는 정말 기쁘고 마음이 놓이고 겸허해진다고 소감을 밝혔다. 팬투표 2위는 무디 블루스 94만 7,795표, 3위는 다이어 스트레이츠 61만 3,749표, 4위는 더 카스 55만 2,733표 였고 5위에는 최종 명단에 오르지 못한 주다스 프리스트 53만 8,508표 가 차지했다. 조직위는 800여 명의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의 투표 결과에 온라인 팬 투표 결과를 반영해 19 후보 가운데 최종 대상을 확정했다고 밝혔다. 케이트 부시, 디페쉬 모드, 유리스믹스, 제이 가일스 밴드, 주다스 프리스트, 링크 레이, 1쿨 제이, MCO, 더 미터스, 라디오헤드, 레이지 어게인스트 더 머신, 루퍼스 보컬리스트로 활동한 샤카 칸, 더 좀비스 등은 후보에 올랐으나 최종 입성에는 실패했다. 로큰롤 명예의 전당은 팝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친 가수와 그룹, 제작자 등을 기리고자 1983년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 세워졌다. 첫 음반을 내고 25년이 지나면 후보 자격이 주어지며 엘비스 프레슬리, 밥 딜런, 레드 제플린, 비틀스, 롤링 스톤스, 사이먼 앤드 가펑클, 빌리 조엘, 아바 등이 입성해 있다.
2018 로큰롤 명예의 전당 헌액 행사는 내년 4월 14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의 퍼블릭 오디토리엄에서 열릴 예정이다. 시카고호@inner.co.kr 2017년 12월 14일 14, 14 송고.